네, 수학1 라이트쎈 524번 문제입니다. 자, 3의 x가 10의 x-1보다 작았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밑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기가 애매하죠. 좌변에 밑이 10인 로그를 잡아주겠습니다. 자, 밑이 꼭 10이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선택하면 돼요. 그래서 로그 10에 3의 x, 자, 로그를 잡아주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은 로그 10에 10 쓰면 어차피 그냥 x 빼기 1 아닌가요? 이렇게만 써도 되겠죠? 자, 진수의 거듭제곱은 앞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x 곱하기 로그 10의 3, x의 계수가 이 녀석이 되는 겁니다. 자, x가 또 있네요. 이항해 줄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좌변에서는요, 로그 10의 3 빼기 1x 이렇게 묶어줄 수 있고요. 이렇게 되겠죠? 좌변에 이 녀석으로 나눌 건데요. 자, 지금 로그 10의 3과 1을 비교하면은 1은 로그 10의 10이니까 음수거든. 그래서 음수로 나눴기 때문에 방향이 변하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x가 로그 10의 3 빼기 1분의 마이너스 1보다 크다. 즉 x가 알파보다 크다고 했을 때 알파는 요거랑 똑같은 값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런 애가 없다. 그럼 좀 정리를 해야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1 빼기 로그 10의 3분의 1처럼 바꿔서 요 값이 있는지를 봐도 괜찮습니다. 같은 것만 찾아.